그렇죠. 게으르죠. 그러니까 이게 참 사주대로 사람이 삽니다. 사주대로 사람이 살아요. 사주대로. 그러니까 예전에, 예전에 도사님이 이런 말을 한 걸 듣고는 그때는 전혀 이해를 못했는데, 어, 그, 안 착한 거지가 없다. <laughs> 안 착한 거지가 없다. 거지는 다 착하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 왜 거지 착해서 못 사는 거예요? 이러니까 그게 아니고, 어, 착한 거에 따른 의미는 게으른 거다. <laughs> 게으른 거다. 착한 거에 따른 의미는 게으른 거다. 이게 사실은 음을 설명하신 건데, 음을 설명하신 건데, 그때는 잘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은 이해가 다 돼요. 이해가 다 됩니다. 그러니까 의지가 없는 거죠, 의지가. 그죠? 착해 보이는 거죠. 사람이 의지가 없으니까. 욕심이 없으니까. 보통 죄가 강하고 욕심이 많은 사람을 못됐다고 나쁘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이상하게 선악으로 자꾸 생각한다는 거죠. 선악으로. 사람을 선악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데. 그죠? 사람은 선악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절대. 그리고 선악의 기준은, 그러니까 시대에 따라 계속 바뀌는 거잖아요. 선악의 기준은. 그죠? 그 나라 법에 따라서 바뀌죠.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한 십 년 전에는 바람 피세요 이런 말을 못했어요. <laughs> 바람 피세요 하면 그 간통죄 잡혀가니까. 그죠? 불법이죠. 이제 간통죄가 폐지되고 나서는, 아, 바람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바람이라도 피세요. 병 걸려 죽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그죠? 다른 거죠.